5장 우리 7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아멘. 산상수훈 오늘은 다섯 번째 복입니다. 긍휼히 여긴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씀을 원 뜻대로 제가 다시 한번 번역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주보에 거의 뭐 제 원고의 한 절반을 다 실어놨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거기 맨 위에 있는 말이 이 말씀을 제대로 풀면 이렇게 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여 그대들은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 긍휼을 나타내는 자로다. 자, 여러분 내가 뭔가를 해서 뿜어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산상수훈이라는 것은 천국 백성에게만 드러나는 특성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아, 너희들은 왜 복되냐 하니까 너희들에게 뭐가 이미 임했어요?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긍휼이 이미 임해버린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이 이미 임했으니까 야, 정말 너희들 참 복되다. 그러면서 니네들이 이 긍휼 받은 너희들이 하나 더 해야 될 일이 있다. 복된 삶으로 그 받은 그 긍휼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될 거다. 그래서 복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머릿속에 딱 집어넣어 두시고 이제부터 제가 하는 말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일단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이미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깡다구를 부려서 받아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천주교인들이 말하죠. 천국 가는 거 죽어봐야 알죠. 이렇게 말해요. 왜? 지금 자기들 못 받았다고 하거든요. 자기들 열심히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받아내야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땡! 틀렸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미 하나님의 이 긍휼을 받은, 복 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자, 그래서 첫째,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여 그대들은 하나님의 긍휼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적으로 긍휼이란 말을 설명을 보면 이렇습니다. 불쌍히 여긴다. 타인의 불행을 아파하는 마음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지나가는 거지를 보면서 너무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돈을 이렇게 주는 거죠. 또 제가 이 단골 미장원이 문을 닫아서 새로운 데를 갔더니 그 미장원 원장님이 새로 개업을 하셨더라고요. 이분이 너무 좋은 분이셔요. 그래서 저기 시골에 못 움직이시는 노인들 미용봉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 분들 보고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참 긍휼이 많은 분이다. 정말 저렇게 힘든 분들 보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많은 긍휼이 많은 분이다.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죠. 불쌍한 사람들을 잘 도와주면 나도 언젠가는 복받을 날이 온다. 뭐 이런 식의 이 산상수훈을 그렇게 해석하기가 쉬워요. 근데 자, 성경이 말하는 긍휼은 뭐냐? 성경이 말하는 긍휼은 헬라어로 엘레오스라 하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긍휼은 죄의 결과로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건져주는 것.
그 사람이 불쌍한데 왜 불쌍한 처지가 되냐니까 죄의 결과로 그렇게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유 불쌍하네 이게 아니라 불쌍한 정도가 아니라 그 불쌍한 상태에서 건져내는 것을 긍휼히 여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긍휼을 우리가 이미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왜 긍휼이 필요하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이 의라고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의 의라 그랬어요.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말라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의라고 하는 게 뭐냐니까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옳음, 하나님의 발음인 거예요. 하나님의 발음을 딱 갖다 대니까 옳지 않음들이 전부 다 죄로 판명이 나고 죄로 판명이 나니까 심판이 뚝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받아야 될 그에게 필요한 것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는 긍휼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에 주린 사람은 당연히 긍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의에 비하니까 저 죽일 놈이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세월호 선장이 형이 떨어졌잖아요. 사형이었죠. 합당합니까? 그 많은 사람을 죽였으니 당연하지. 왜 세월호 가족들은 그러잖아요. 왜 선장만 사형이야? 나머지들은 왜 무기징역이야? 다 사형시켜야 돼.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그 세월호 선장이 여러분 형님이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오빠였으면, 여러분 남편이었으면 어떻게 할래요? 정말 그 몇백 명이 죽은 걸 보면 가슴 아프지만 그래도, 그죠? 그래도. 그래서 법이라고 하는 의가 그 선장한테 딱 들이대니까 사형인 거예요. 근데 사형은 사형이지만 내가 만약에 그 선장의 가족이라 그러면 그래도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라고 긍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긍휼은 그 긍휼인 거예요. 분명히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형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형받아야 될 그 사람이 저는 죽어 마땅해요. 저는 사형받아 마땅해요. 그렇지만 좀 긍휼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긍휼의 여김을 지금 이 긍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겨 건져주는 것, 그게 긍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죄 때문에 지옥 형벌 면할 길이 없어요. 죄인에게 지옥 형벌이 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죠. 공의인 거예요. 그 공의 앞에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고는 우리가 살 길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줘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봐줘가지고는 우리가 건짐받게 된 거예요. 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긍휼을 다 입은 자들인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긍휼을 제일 잘 설명하는 책이 구약의 호세아입니다. 호세아. 호세아 1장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상을 쫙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호세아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고멜이라고 하는 아주 음탕한 여자에게 장가를 가라 하는 거예요.
자, 말씀을 볼까요? 호세아 1장 2절입니다. 시작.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음란함이니라. 그래서 딸을 낳는데 딸 이름이 로루하마인 거예요. 그 이름 뜻이 뭐냐니까 뭐예요? 긍휼이 없음. 하나님 불쌍히 안 여겨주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들 이름은 로암미라 해서 내 백성 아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너무 음탕한 여자니까 이 여자에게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데 아이를 딱 낳으니까 긍휼이 없음. 당장 너 이혼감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들 낳는데 도대체 이 아들이 내 아들이 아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 이게 도대체 누구시야? 이렇게 막 의심스러울 정도로 그런 음란한 여자를 만나버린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하겠냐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금 현재 죄악의 모습을 이 호세아와 고멜과 그 아들 딸들 통해서 뮤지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자기 역할들 맡겨가지고는 호세아는 음란한 여자를 만나서 결혼해 살아야 되고 이 음란한 여자는 음란한 그 짓을 그대로 하는 것이고, 그래서 낳은 이 아들은 내 백성, 내 아들 아니다. 나 딸을 낳았더니 딸은 나는 이제 더 이상 너에게 불쌍히 여겨줄 수 없다. 당장 이혼감이야. 이렇게 하는 그 역할을 맡긴 거죠. 여러분, 바람나서 집 나간 아줌마를 본 적 있습니까? 참, 참 가슴 아픈 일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그런 여자가 이 지금 호세아가 결혼한 고멜이라는 여자인 거예요. 이 여자가 음란한 거예요. 늘 음란한데 호세아가 이 여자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사랑하는데도 이 여자가 늘 자기 머릿속에 생각이 그래요. 자기가 끼고 있는 반지, 자기가 입고 있는 좋은 옷, 좋은 집에 살면서 호화롭게 먹고 마시고 이 모든 것들을 자기 남편 호세아가 준 줄 모르고 자기가 좋아하는 저 남자가 준 거야 이렇게 하고 그냥 사는 거야. 고멜이, 창녀 고멜이 누구라고요? 이스라엘이라는, 이스라엘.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 신을 숭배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이 누구죠? 예, <laughs> 바로 저희들입니다. 우리를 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호세아 2장 8절 말씀 있죠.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예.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 그 자기가 먹고 그렇게 즐기고 호화롭게 사는 그 모든 것들을 누가 줬냐 말이죠. 심지어 바알에게 갖다가 바치는 은과 금, 뭐 우리로 치면 점치러 가서 복채돈 누가 준 거냐 말이야. 누가 벌어준 돈이냐 말이지. 남편이 신나게 벌어줬더니만 그거 가지고 엉뚱한 그 남자가 준 거야, 그 내 사랑하는 그 사람이 준 거야 이러고 있는 거죠.
하나님 지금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준 건강, 내가 너에게 준 모든 그 재물, 내가 너에게 준 그 사랑하는 네 자녀들 누가 준 거냐? 네가 갖다 그렇게 빌고 섬기는 그 돌멩이가 준 거냐 말이죠. 하나님이 다 줬는데도 사람들은 그거 다 받아놓고 그거 받아 누리면서 그 들고 전부 다 아이고 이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 돌림 감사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음란하게 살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이 범죄 속에 지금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하듯이 바알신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들을 하나님은 호세아를 보내가지고는 그 음란한 여자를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 못 나가게 하려고 막 철조망을 치고 막 길을 막 막고 별의별 막 애를 씁니다. 그 여자를 돌이키려고, 마음을 돌이키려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돌이키냐? 그 돌이키는 이야기가 호세아서 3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고멜이 자기가 좋아하는 그 남자를 따라가서 막 단물 다 빨려요. 그리고 결국은 그 남자가 이 고멜을 버리는데 노예시장 갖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시장에 팔려가지고는 그냥 노예 몸값에 팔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세아가 뭐냐니까 호세아가 사랑하는 그 고멜을 사옵니다. 호세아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들고 와서 사온다 그래요. 은 15개, 보리 한 호멜 반은 은 15개입니다. 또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 합치면 은 30이 되는 거예요. 은 30은 뭐죠, 여러분? 예수님의 몸값이에요. 예수님을 가룟 유다가 팔아버릴 때 노예의 몸값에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자기 스승을 팔아버렸거든요. 호세아는 히브리어로 호세아인데 헬라말로 호세아는 예수입니다. 이 호세아는 바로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있는지 죄가 있는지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귀신 섬기고 살고 우상 숭배하고 살고 있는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려고 이 예수님을 은30 그 노예 몸값에 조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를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멜이 노예시장에 팔려가지고는 누군가가 사주지 않으면 진짜 노예로 그냥 장터에 그냥 걸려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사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오는 것을 뭐라 그래요? 구속이라고. 구속. 뭐 깜방 구속된다 이런 말이 아니라 값을 지불하고 사오는 것을 구속이라 그러죠. 하나님이 자신이 핏값을 지불하고 그 죄에게 팔려간 고멜을 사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긍휼이라고 하는 긍휼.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긍휼은 자기 스스로 받을 수 있나요? 고멜이 팔려간 자기가 자기를 사겠다고 자기 돈 내고 살 수 있냔 말이죠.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죄의 결과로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건져주는 것, 이게 긍휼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긍휼이 없는 자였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이 긍휼을 우리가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하나님의 긍휼을 이미 받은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을 이미 우리는 받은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이 긍휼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여 그대들은 하나님의 긍휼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긍휼이 없으면 아까 뭐라 했죠? 세월호 선장에게 긍휼이 없으면 당연히 사형인 거예요. 긍휼이 없으면 심판받아요. 그래서 법이라고 하는 이 의 앞에 서니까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떨어져서 사형돼 버리는 거죠. 근데 만약에 선장이 그래? 내가 사형이란 말이지? 그럼 내가 긍휼 베풀지, 긍휼 베풀지, 나는 석방 이렇게 하면 되란 말이죠. 긍휼은 자기가 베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긍휼은 자기가 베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긍휼은 이 선장 입장에서는 뭐라 그러겠어요? 저는 사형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그래도 정상을 참작해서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할 때서야 긍휼이 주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살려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라고 자기는 긍휼을 받아야만 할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때 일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누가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수 있나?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 찾아가셨어요. 그 집에 가서 식사를 하셨죠. 근데 마태의 직업은 뭐냐? 마태복음을 쓴 마태의 직업은 세리입니다. 세리. 세리는 그 당시에 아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워하는 사람이었죠. 로마에게 세금을 갖다 바치는데 아주 크게 뜯어내어서 많은 부분을 자기가 다 착복하고 일부를 떼어서 세금을 줬기 때문에 매국노와 같은 사람이었던 거죠. 예수님이 그 죄인된 세리 집에 찾아가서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바리새인들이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저 죄인과 식사를 하는 자야. 그랬더니 지금 예수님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9장 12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호세아의 말씀을 인용을 해서 지금 이 상황에 설명을 해줍니다. 누가 하나님의 긍휼을 받은 자인가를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병든 자에게라야 의사가 필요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 건강해요 이렇게 하는 사람에게는 의사가 의수를 줄 수가 없어요. 근데 저 아파요, 저 좀 봐주세요 하고 의사에게 자기가 아프다고 인정하고 나오는 자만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호세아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는 가서 호세아가 너에게 말했던 호세아 6장 6절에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하는 이 말 뜻을 너희들이 배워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는 건 긍휼이고 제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제사를 원치 않죠? 이 당시 사람들이 바알을 섬기는 이 사람들이 제사를 지냈단 말이죠. 바알을 섬기면서도 이 사람들은 성전에 와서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 뭐라고 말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대로 우리는 계명을 잘 지키고 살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외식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속에서 그 제사가 진정으로 이야기하시는 예수님은 바라보지 않고 그냥 나는 이런 이런 죄 안 어겼어요. 이런 이런 계명 다 지켰어요. 이렇게 하면서 그런 계명 지킨 것을 가지고 자기의 의를 삼아가지고는 저 나름대로 이렇게 율법 잘 지키고 사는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은 그런 제사가 아니야. 그런 형식적인 율법을 지켜서 나 건강한 사람이니까 나 진찰할 필요 없어요. 나 고쳐줄 필요 없어요. 난 긍휼 필요 없으니까 썩 꺼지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마태 세리의 집에 찾아간 예수님을 왜 세리의 집에, 죄인의 집에 찾아갔냐? 이 세리는 아는 거예요. 자기가 긍휼이 필요한 자라고 하는 것을, 자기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 말은 그러면 마태만 죄인인가요? 비난한 바리새인은 죄인 아닌가요? 다 죄인인데 차이는 뭐예요? 마태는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고, 바리새인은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 긍휼이 주어지냐라고 하는 거죠. 긍휼은 누구에게 주어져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긍휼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9장 27절에 보면 그 이야기를 쭉 하는 중에 여리고의 소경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데 여리고에서 소경 두 사람이 달려 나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소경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막 달려가서 예수님에게 소리를 치죠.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예수님의 뒷공문을 쫓아다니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들 돌아보면서 여기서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이 긍휼을 하고 같은 지금 단어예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당신은 다윗의 자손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돌이켜서 그 소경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죠. 내가 너희들을 고쳐줄 줄 어떻게 아느냐? 주여 우리는 믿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우리를 고쳐주실 수 있는 줄을 믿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들의 믿음이 뭐예요? 그러면 소경의 믿음이 뭐예요?
이 소경들이 예수님을 내어놓고 믿었던 믿음은 뭐예요? 첫째는 자기를 인정하는 거예요. 나는 스스로 눈을 뜨게 할 수 없는 소경입니다. 내 스스로 눈을 뜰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주님이 내 눈을 띄워줘야 내가 뜰 수 있습니다. 내 스스로는 못 뜨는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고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믿는 것을 말해요. 인정하는 것을 말해요. 그걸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막 이렇게 객기 부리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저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가지고 믿음이란다는 거죠. 믿음. 그래서 그 믿음 때문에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 믿음 때문에 이 소경들이 예수님의 긍휼이 그 두 소경에게 부어지는 거야. 긍휼이 누구에게 부어지냐? 진짜 자기를 긍휼의 여김을 받아야 할 자로 인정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부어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내가 불쌍한 사람 많이 도와주면 긍휼이 받겠지. 내가 저 가난한 사람들 많이 도와주면, 내가 봉사활동 많이 하면, 간디처럼 그렇게 살면, 내가 선행을 많이 하면 이라고 생각하는, 착각하는 사람들이 왜 착각하는지 아시겠죠? 천주교인들이 왜 그렇게 오해를 하는지 아시겠죠? 큰 오해입니다. 그런 내가 뭔가 가난한 사람 많이 도와주고 불쌍한 사람 많이 도와주고 이렇게 살면 내가 뭔가를 얻어먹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도와줬냐? 여러분들이 남들 도와줄 때 여러분 얼마만큼 도와줘 보셨어요? 여러분 가진 거에서. 여러분 먹을 거 안 먹고 굶어가면서 도와줘 본 적 있습니까? 좀 도와주시겠, 빚 잘못 보증해가지고. <laughs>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정말 불쌍한 사람들, 이런 고아나 이런 사람들 돕기 위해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던 사람이에요. 금식과 자기 먹을 거 안 먹으면 배로 골아 까면서까지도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도와주면서 그렇게 선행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 보고 뭐라 했어요? 나는 필요 없어요. 저는 열심히 계명 잘 지키고 살거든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천당 간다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천주교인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천주교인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많이 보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뭔가 내가 열심히 살고 선하게 살고 내가 뭔가 종교 행위를 열심히 하면 아, 대단한 사람이라고 자꾸 착각하게 만들 듯한 이렇게 묘한 뉘앙스를 이야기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은혜를 받고 누가 구원을 받는 사람이냐? 저는 긍휼이 필요한 자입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두 소경처럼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나는 살 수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죠. 가만히 들어보면 이 팔복 이야기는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 주여 제 안에는 아무것도 선한 것이 없네요. 저는 거지입니다. 영적인 거지입니다. 속에 아무것도 없어요. 들은 거라고는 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애통하게 되는 거예요. 나를 쳐다보니까 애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거예요. 주님, 그 의를 비해 볼 때 나는 악인이에요. 난 죄인이에요. 그래서 그 의 좀 주세요. 그 예수님이라고 의를 주셔야 제가 의가 되지. 아니면 하나님의 그 기준 의라고 하는 것은 나는 도무지 갖다 대면 심판밖에 받을 수가 없는 죄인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저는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여러분이 교회 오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고개를 빳빳이 들고 주여, 나는 일주일에 3번씩 금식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어제 이런 일도 저런 일도 했고 불쌍한 사람들도 좀 도와줬고 난 열심히 기도도 했고, 그런 고개를 빳빳이 든 사람은 긍휼이, 하나님의 긍휼이 그 사람에게는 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긍휼을 입은 사람의 모습은, 그래서 긍휼이 누구에게 주어지냐? 정말 나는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난 소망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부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부 다 그 긍휼을 받았단 말이에요. 받았기 때문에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처럼 말하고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휼 받은 여러분들이 뭘 해야 한다고요? 세 번째, 그죠? 긍휼히 여겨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긍휼을 받았기 때문에 나도 이 긍휼을 나타내고 긍휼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으로 나간다는 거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여, 그대들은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 긍휼을 나타내는 자로다. 그렇죠? 이 긍휼을 받아서 내가 살았으니 당연히 누굴 자랑하겠어요? 그죠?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해줘가지고 죽어야 될 내가 살았는데 내가 누굴 자랑질하겠냔 말이죠. 내 의를 자랑할까요? 나 이렇게 잘난 사람이에요. 이 자랑할까요? 그 사람 아직 긍휼 모르는 사람이에요. 긍휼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긍휼 받은 사람에게는 긍휼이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냥 내가 자비를 베풀어 주지, 내가 좀 불쌍히 여겨 주지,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긍휼이 없이는 살 수 없는 내가 긍휼을 받아 살았으니 저 사람을 쳐다보니까 야, 저 자매도 진짜 나와 같은 이 긍휼이 필요한 자구나. 정말 어떻게 하면 이 긍휼을 내가 알려줄까? 이 긍휼이 저 자매에게도 임하면 좋겠다. 이렇게 여기는 그 사람이 긍휼히 여긴 자라는 거야. 그죠? <laughs> 그 자매를 보면서 야, 그래, 내가 지금 이 마사지를 해서 내가 이 돈을 내가 챙길 수도 있지만 인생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잠시 그냥 내가 좀 몇만 원 버는 거 내가 다 포기하고 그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그 자매가 진짜 나와 같이 이 예수님 만나야지 저 자매도 살 텐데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긍휼히 여긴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목사님이 차를 몰고 길을 가고 있었는데 스리랑카 두 형제가 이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이제 굉장히 추운 날이었는데 막 오돌돌 떨고 길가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다 차를 세워가지고 이제 차 타라고 하는 거예요. 뭐 사연을 쭉 물어보니까 뭐 이래저래 돼가지고는 하여튼 뭐 불법이 돼가지고 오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이 그 두 스리랑카 친구를 데리고 온 거예요. 데리고 와가지고는 교회 같이 이렇게 지나면서 이 친구들이 직업을 갖게도 이렇게 알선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지냈어요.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친구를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스리랑카 친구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오더니만 갑자기 그 교회가 스리랑카 이주 노동자의 어떤 센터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같이 지나는데 어느 날 이제 교회에서 이제 스리랑카 형제들이 교회 안에 많으니까 이 형제들을 위해서 이제 뭐 이렇게 파티도 열어주고 이렇게 하는 중에 특별히 자기들 우리 같은 추석 같은 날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런 날에 이제 파티를 열어줬는데 그 중에 한 친구가 뭐라냐니까 우리 작은 아버지를, 스리랑카에 계신 작은 아버지를 좀 이 행사에 초대해 주면 좋겠다고 요청을 한 거예요. 그 이제 누구냐 했더니 이제 알고 자기 작은 아버지가 정치인이었던 거예요. 노동부 장관이었죠 아마. 그러니까 야당 의원이었는데 노동부 장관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장관이 이제 계속 스리랑카 젊은이들을 한국에 이제 이렇게 이주 노동자로 이렇게 보내는 그런 이제 일을 아주 열심히 앞장서던 사람이었는데 자기 작은 아버지를 좀 초대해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이제 이 목사님이 이제 각방을 알아봐가지고 이제 그 정치인을 불러온 거예요. 불러와서 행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연을 갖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2003년도인가 그때 막 굉장히 그 재해가 났을 때 또 이제 이 목사님 팀이 이제 가서 이제 구호 활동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친물이 된 거예요. 근데 이분이 국무총리를 거치고 지금 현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분이 스리랑카만 가면 국빈 대우를 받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 이분이 대통령이 하는 말이 자기 보고 그래 내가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코끼리를 선물해도 되겠냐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헐 코끼리 줘도 뭐예요? 그죠? 그 들고 오는 데만 해도 그 어떻게 들고 올 거예요 그 코끼리를. 그래 이제 아 됐다고 됐다고 필요 없다고 그냥 딱 거절한 거예요. 거절하고 나중에 이렇게 한국에 와서 이제 신문을 보는데 서울대공원에 코끼리가 지금 있는 코끼리가 늙어가지고 이제 병들어 죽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끼리가 필요하다는 이제 그걸 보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분이 전화를 했죠. 그래 코끼리 필요하냐고 했더니 코끼리 필요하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잘해도 기다리라고 내가 코끼리 구해주겠다고. 근데 여러분 코끼리는 금수 이렇게 돈 주고 사고 팔면 안 되는 멸종 동물이에요. 세계적으로 금지시켜놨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팔면 안 되는 거예요. 팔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 그 대공원에서도 그걸 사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얻어올 수 있는 거라. 이 스리랑카 대통령이 그걸 전화한 것이 전화해가지고 그래 그 코끼리 준다 했는 거 유효하냐고. <laughs> 그래 지금 좀 달라고 하니까 좋다고 그래. 근데 혹시 두 마리 줄 수 있냐고. <laughs> 어린 그 암수 새끼 두 마리를 꼭 달라고 했더니 보내온 거예요. 보내가 2013년에 왔어요. 그래가지고 서울대공원에 있습니다. 여러분 코끼리만 왔겠습니까? 이 목사님이 우리 오며 가며 사실 많은 영혼을 얻는 정말 죄로 말미암아 비참해질 수밖에 없는 그 고통 속에서 건져주는 것이 긍휼이에요. 진짜 이 목사님의 긍휼 사역으로 말미암아 코끼리 두 마리만 건진 게 아니라 많은 영혼들을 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긍휼 받은 자에게 뭐가 드러난다고요? <laughs> 전도사님께서 컨퍼런스 갔다 오면서 삶은 게를 가져오셨는데 저희 목장에서는 저희 가족이 다 먹어버렸어요. <laughs> 게 싸움 날까봐. <laughs> 저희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 게 바구니에 살아있는 게 바구니에는 뚜껑이 필요 없대요. 왜 그럴까요?
살아있는 개바구니는 떡국이 필요 없답니다. 왜냐니까 이 개들은 열심히 한 놈이 나가려고 하면 잡아당기고 <laughs> 한 놈이 잡아. 개바구니에는 긍휼이 없어요. 어떤 분이 그 어떤 사장님 차를 모는 기사로 취직을 했는데 그 기사 수칙에 이런 게 있더랍니다. 기사 수칙 교육을 하는데 그 목록 중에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가다가 만약에 사람을 치게 되면 어떻게 될지 행동 수칙이 딱 나와 있는 거예요. 딱 치었을 때 살았는지 죽은지 확인해보고 살았으면 한 번 더 밟고 죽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살아서 보상금 막 이렇게 해대면 피곤하다. 아예 깔끔하게 죽여버려라 이렇게. 그게 그 수칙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그걸 보고 경악을 한 거예요. 여러분 진짜 긍휼이 없는 시대가 이렇게 돼버렸잖아요. 저 미용실에 저 원장님이 저렇게 긍휼을 베푸는 그런 긍휼하고 신자가 베푸는 긍휼하고 여러분 다릅니다. 여러분 더 온전한 긍휼을 베풀 수 있는 사람들이세요. 긍휼을 많이 베푸세요. 자다가 코끼리가 생길 참이고 <laughs> 주변에 우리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죠? 한 주간 여러분이 이렇게 쭉 사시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셔야 저는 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계속 입에서 고백을 하시고 또 여러분 옆에 정말 나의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 누군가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장에서 정말 긍휼의 나눔이 풍성해지시길 바랍니다. 같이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긍휼을 주셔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 주심이 아니면 우리 어떻게 이렇게 서겠습니까? 우리는 저 세월호 선장처럼 지금 당장이라도 사형 판결을 받고 지옥 가도 아무 할 말 없는 우리는 죄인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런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사랑, 이 긍휼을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도 이제 하나님 이 긍휼을 하나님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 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누군가를 볼 때 그냥 안 됐네, 참 불쌍하네, 이런 동정 정도로만이 아니라 진정 긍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긍휼을 하나님 저분들에게도 베풀어 주셔야 삽니다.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런 긍휼의 마음이 한 주간 풍성하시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음탕한 저 고멜과 같이도 방황하던 나에게.